사기꾼 있죠. 사기꾼이 왜 없겠어요. 다만 사실 그 사기꾼을 무슨 뭐 우리가 법적으로 처벌을 하려는 어떤 기준보다는 사기치려는 마음이라는 건 정말 종이장 한 장 차이예요. 정말. 예, 이 종이장 한 장 차이예요. 사기치려는 마음. <laughs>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사기치려는 마음을 가지지 마세요보다 사기를 안 당하려고 하셔야 돼요. 안 당하려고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. 제가 왜 이런 얘기 할 수 있냐면 저도 사기 많이 당해봤어요. 예. 저는 아주 국제적으로 사기를 당해본 사람입니다. 그래서 모든 사기는 어떻게 흘러오나를 우리 한번 얘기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사기를 좀 안 당하실 것 같아요. 지금 어떠세요? 혹시 제가 지금 얘기한 이 세 가지의 틀에 놓여져 있다면 아, 나도 사기를 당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사기꾼들은 일단 되게 쉽고 간단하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얘기를 합니다. 모든 과정이 형님은 뭐 할 거 없어요. 아, 간단해요. 아, 쉬워요. 이렇게 접근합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방법의 매력을 느껴요. 어? 정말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돼? 그럼요. 신경 안 써도 돼요. 아니, 간단해요. 되게 쉬워요. 이렇게 쉬운 걸 못해요? 조금 더 갈까요? 초등학생도 하는데 그걸 못해요? 다 아는데 그걸 못해요? <laughs> 이때부터 이제 막 벌렁벌렁벌렁 하는 거죠. 예, 이게 제일, 제일 어려워요. 그러니까 첫 번째가 모든 걸 쉽게 얘기한다. 그럼 사람들은 다 이렇게 마음이 흔들립니다. 두 번째. 오늘은 금방 끝나겠네요. 예, 두 번째. 두 번째는 조급합니다. 지금 해야 돼요. 지금 즉시, 예, 지금 즉시 우리 지금 만나. 지금 만나? 지금 당장 만나. 예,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해야 돼요. 지금 안 하면 안 돼요. 지금이 최고의 기회예요. 지금 즉시 이렇게 조급함을 강조할 경우 조심하세요. 그때는 한 발 딱 뒤로, 그래? 그럼 내가 좀 생각해 볼게. 기회 잃어버리면 뭐 잃어버리는 거지. 이런 태도로 가셔야 돼요. 그래야 이제 본색이 드러나겠죠. 그런데 그 조급하면 잠깐만, 알았어. 내가 조금만 준비할게. 조금만, 조금만. 이렇게 가다 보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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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리기 시작하는 겁니다. 첫 번째 뭐였어요? 쉽게, 간단하고 안전하게. 두 번째는 뭐예요? 지금 즉시, 지금 당장, 지금 당장 뭔가를 원하는 거예요. 예. 이게 가장 어려운 문제예요. 지금 당장. 그러면 세 번째는 뭘까요?
사기꾼들의 보통 세 번째 문제는 뭐냐면요. 세 번째에서는 누구를 끌어들여요. 누구도 한다는데, 누구도 한다는데, 너 누구 알아? 누구 한다는데, 누구도 알아? 누구도 알아? 누구도 알아? 이렇게 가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, 나만 왕따야? 근데 사람들은 그런 사회적 소속감이 있거든요. 나만 안 하는 거 아니야? 나만 못하는 거 아니야? 나만 바보 아니야? 막 여기에 막 두근두근두근두근대요. 세 가지 얘기됐어요. 사기꾼 구별법. 첫 번째, 쉽게 얘기하라. 두 번째, 쉽게 한다. 쉽게 얘기한다. 두 번째, 조급하게 한다. 세 번째, 사람을 끌어들인다. 그러면 거의 사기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. 예. 사기를 안 당하고 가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런데 늘 우리는 이 경계선에 있어요. 예, 사업이라는 건 그래요. 이 경계선 보이시죠? 예. 막 여기 얇게 얼마나 여기 위험해요. 사사사사 이렇게 견디는 거예요. 예, 사업은 진짜, 예. 그러니까 우리가 명확하지 않으면 늘 누구는 우리를 흔들려고 달려든다는 거죠. 거기에 매이시면 안 돼요. 누구든지요. 뭐 쉽게 한다더라. 이거 하면 쉽게 강의한다더라. 이거 하면 1인 기업 쉽게 한다더라. 받지 마세요. 예. 또 두 번째, 야, 지금 당장 안 하면 안 된다. 지금, 지금이 지금이 중요하다. 세 번째, 아, 누구도 하는데 왜 못하느냐. 나도 좀 혹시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? 저도 지금 누구한테 사기치는 게 아닌가라는 급 반성을 하면서 우리 모두 사기꾼을 조심합시다.